할아버지들 아침부터 많은 거 보니까 맛집 맞나 봐요. 이 마늘을, 다진 마늘 해장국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대. 감사합니다. 우와. 이거가 멜젓이라고 했던 것 같아. 고추 찍어 먹는 멜젓. 헉, 엄청 많이 들었는데?
정말 깔끔하다.
마늘 넣으면 또 맛이 또 바뀐대.
아, 그래?
응. 당면도 들고 좋다. 음. 난 마늘을 넣어봐. 근데 내용물이 엄청나게 많지 않다, 그치?
쟤네들. 쟤네들 두 곰인가 두 곰.
이거 보자. 구미야, 뭐해? 구미. 우리 마셔봐요, 커피. 그 디카페인 티 있어 좋다. 키위, 파인애플, 바나나 있어. 그래?
바나나
이리 가자, 구미야.
계속 찍는다.
네.
왜, 왜? 어?
무섭지? 어, 진짜 높아. 어이구 신나. 어머, 여기 너무 이쁘다. 호수까지 이렇게 있고. 저수지? <laughs> 거의, <laughs> 거의 나로.
알아서 한 바퀴 돌았어.
대단이야. <laughs> 유니클로 귤 티셔츠. 진짜 크다. M? 이거 M 사이즈 있나요?
네, 지금 미디움, 미디움부터는 있으세요.
이거 스몰. 이거 엑스라지. 사장님, 저희 보말 칼국수 하나랑 보말 전복도 이렇게 하나 주세요.
아, 네네. 죽 하나, 칼국수 하나.
네.
예. 죽은 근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조금 시간 걸려요.
오, 수타면인가 보다.
어, 진짜.
네, 한술 칼국수입니다.
맛있다.
아, 포장 당연히 되죠. 근데 삼십 분 안에
우와, 이런
엄청
드셔야 돼요.
맛이구나.
진하네?
맛있다, 맛있다.
아, 그, 어? 뭐라고?
음. 우리 입천장 안 되게 조심해라.
응. 구경을 잘했네.
<laughs> 근데 이제 약간 냄새 난다.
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.
응.
까세.